춘천에 얼음이 얼었어요. 우와, 봤죠? 얼음. <laughs> 아, 이제 겨울이네. 우와, 어떡한다지? 추워서. <laughs> 아, 여기는 춘천입니다. <laughs> 한겨울이 왔어요. 와, 손 시려. 완전 무장했습니다. <laughs> 우리 어머니께서 떠주신 거. <laughs> 어제는 현장에서 반나절만 하다가 뛰쳐나왔어요. <laughs> 어제는 무슨 상황이었냐면, 거기 이제 건드리면 안 된다는 깃발을 이렇게 쭉 꼽았어요. 포인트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깃발이 하나가 있는데 거기는 포인트가 없어요. 그냥 임의로다가 꼭 꼽아 놓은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저 밑에 있을지 모르니까 한번 살펴보라. 그래갖고 그 사람이 파는데 없어. 그러니까 핵 뽑아갖고 던져버리더라고. 그래? 저렇게 행동한 사람이 아닌데. 딱 이랬는데 기분이 나빴는가 보다. 이제 이렇게 한 거야. 그런데 내가 백을 하다가 너무 좁으니까 백을 하다가 백미러에 보이지가 않아가지고 이 포인트 해놓은 그 철근을 옆으로다가 살짝 밀었어요. 그래갖고 끼울어졌어, 이렇게. 그래갖고 얘는 이거 끼울어졌다고 잡아야겠다고 그러니까 쉬우고 오더니 뭐 이렇게 살펴보지도 않아. 그냥 쑥 뽑아갖고 핵 집어 던지더라고, 저쪽으로다가. 이 양반이 좀 뭐 기분이 되게 언짢은가 보다. 그리고 이제 장비를 딱 세웠어요.
커브 구간입니다.
움직이지를 않고. 그렇게 상황이 안 좋은데 괜히 장비 움직이다가 일 나잖아. 네. 딱 세웠어. 세우고서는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가만히 있는데 다시 걸어가더니 먼저 있던 깃발을, 던졌던 깃발을 다시 들어갖고 더 멀리 획 집어 던지는 거야. 아, 그러니 세 번이잖아요. 두 번까지는 나도 참지. 근데 세 번째만큼은 못 참겠더라고. 그 버켓이 늘어져 있는 거를 주섬주섬 챙겨가지고 집게로 다 딱 집어서 바깥으로 나오니까 이제 그 사람 눈치를 챈 거야. 아, 이 장비가 떠나는구나. 딱 생각을 한 거지. 와가지고서는 왜 그러니? 그래서 아, 지금 상당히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은데 나도 지금 기분이 되게 안 좋다. 그러니까 아, 자기가 그 던진 것 때문에 그러느냐 이거야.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그 자기가 의도적으로 던졌기 때문에 그걸 기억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그게 그냥 생각도 없이 휙 집어 던졌다면 왜 그러느냐고 물어봤겠지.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근데 자기가 그거 던진 거에 대해서 그것 때문에 그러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뭐 어쨌든 저쨌든 간에 지금 기분이 되게 안 좋은 것 같으니까 이 상황에서 괜히 일하다가 뭐야 안 좋은 일 당할 수도 있으니까 내가 떠나겠다.
전방에 낙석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제 보따리를 주섬주섬 싸가지고 나오는데 쫓아오더라고. 쫓아오더니 아, 뭐 그까짓 걸 가지고 포크레인 하는 사람이 그까짓 걸 가지고 이렇게 행동을 하느냐고 딱 그러더라고. 그거에 더 열이 받은 거야. <laughs> 그래갖고 야, 난 도저히 너하고 지금 일을 못하는 상황이니까 난 무조건 가겠다.
약 500m 전방에 시속 80km 구간입니다.
그래갖고 나왔어요.
약 300m 전방에 시속 80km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거기 뭐 대리고 뭐 현장 소장이고 뭐 난리가 난 거지. 이제 현장 소장은 그때 딴 현장에 있었고 이제 여기서 대리가 있었는데 대리가 아, 좀 사정 좀 봐달라 그러더라고. 그래갖고 나는 지금 이 상태에서 작업하다가는 사고 날 가능성이 있어서 나는 떠나겠다. 그러니까 나를 잡지 말라. 빨리 딴 차를 배차를 해라. 그래갖고 작업을 해라. 그리고 거길 나왔어요. 뭐 내가 지금 간단하게 얘기를 하니까 그렇게 간단간단하게 나가는 거지. 사실상 알고 보면 이제 얘기도 뭐 길었고 뭐 설명하는 시간도 있었겠죠. 그 이제 장비를 태우고 이제 나왔어. 나오니까 현장 소장한테서 전화 오지, 그 현장 사장한테서 전화 오지, 막 전화가 오는 거야. 예. 근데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자기네 그 현장 관리라든가 뭐 현장 상황이라든가 일정이라든가 뭐 또 그날에 오후에 뭐 이거 계획 세웠던 행동 그런 게 다 무산이 돼버리니까 손해를 보는 거예요.
약 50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면 나한테다가 그 얘기를 하지. 그 소장이라는 사람은 나한테 이제 뭐라 그러냐면, 아, 그렇게 가시면 어떡하냐.
약 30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어? 현장에 일정도 있고, 그런 상황인데 그렇게 가시면 어떡하냐. 그리고 자기한테 얘기를 해야지. 어? 자기한테 얘기를 안 하고 그렇게 일방적으로 나가면 어떡하냐. 그치? 소장 입장에서 봤을 때는 현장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잖아요. 이익을 남기기 위해서 현장을 움직이는 거니까 중요한 거야. 중요한데
전방에 낙석 구간입니다.
내가 나갔으니까 일정이 차질이 생긴 거지. 차질이 또 생기고 회사로서는 사실상 알고 보면 손해를 보는 거예요. 하지만 현장 관리를 잘못한 책임도 그쪽에는 분명히 있는 거예요. 그렇죠? 현장에서 그런 상황이 발생하지 않게끔 미리미리 상황을 파악을 했어야지. 뭐 이건 저런 간에. 그래서 내가 소장 보고 그랬어요. 소장이 만약에 그 상황이었으면은 내려가서 멱살 잡았을 것이다. 멱살을 잡고 거기서 한바탕 벌렸을 것이다. 근데 나는 나이가 들었기 때문에 그래도 뒤를 생각해서 조용히 물러나온 거다. 난 그렇게 설명을 했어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젊은 혈기에 가서 들어붙지 안 들어붙겠어? 그냥 그 소장도 인정을 하더라고. 그러면서 미안하다고. 자기가 현장 관리를 잘못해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더라고. 넘어갔어요. 그 이제 현장 소장님한테서 또 전화가, 사장님한테, <laughs> 현장 소장이 아니라 사장님한테서 전화가 온 거야. 전화가 와가지고, 아, 뭐, 그런 걸로 해서 나가면은, 일정이 뭐 차질이 생기고, 뭐 그런 거에서 쭉 얘기를 하더라고. 나 듣고 있었지 뭐. 듣고 있다가 그쪽 얘기만 들었지 않냐. 내 얘기도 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아, 그렇대. 그래, 상황이 이러이러해서 내가, 문제가 생길 것 같아서 내가 일단 철수를 했다. 그게 잘못이냐. 그랬더니, 아, 철수를 하더라도, 회사가 작업하는데 지장이 안 생기게끔 해야 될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다가 내 책임론을 부각시키더라고.
약 500m 전방에 시속 80km 구간입니다.
그래서 단호하게 한마디 했지.
약 300m 전방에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지금 내가 거기를 현장을 떠났으니까 조용히 끝났지. 내가 만약에 거기서 내려가서 쌍욕하고, 멱살 끄들고 싸움이 벌어졌다면은 현장에서 뭐가 됐겠냐. 회사의 이미지 같은 건 생각해 본 적이 있냐. 나는 그것까지 생각을 했다. 그래서 내가 내려가지를 않고 빠진 거다. 빠지는 것이 상책이다라는 결론을 내렸기 때문에 나는 내가 철수를 한 거다. 그리고 내가 철수하기 전에 대리한테 나 이래 이래 하니까 빠진다. 그리고 그 당사자 반장하고도 이러이러해서 나는 나갈 테니까 너 혼자 다 해라. 이런 식으로 해서 나는 나왔다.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내 책임을 부각시키지 마라. 내 책임보다 만약에 현장에서 싸움이 벌어지고 멱살 끄잡고 엎치락 뒤치락 했으면 그 현장에서 생기는 그 회사의 이미지에는 더 큰 타격이 갈 것이다. 그러니까 그 사장도 아, 맞다는 거지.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그게 잘했다는 거예요. 빠지는 것이 잘했다. 그거는 누가 봐도 잘한 거예요.
급커브 구간입니다.
거기서 만약에 내가 싸웠다. 그러면 참 회사 이미지가 막말로 개같이 되는 거지. 예? 그렇잖아요. <laughs> 근데 내가 빠져줘서 고맙다라는 말까지.